아, 그거 얘기해보자. 이거 중요할 것 같아. 비율제.
아,
아니면 내가 말했잖아요. 그때 그 친구는 스타벅스 맞췄는데도 아무것도 못 받았다고.
아, 못 받았다.
매물지 보수도 못 받고 손님지 보수도 못 받았는데 그 이유가? 안녕하세요, 봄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댓글 중에 어떤 부동산을 취업해야 되냐, 뭐 소공으로 취업할 건데 어떤 부동산을 선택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이 몇 개 달렸더라고요. 그거를 일일이 답변을 드리다가 저는 이제 그래도 한 팔 개월 정도 개공으로 일했고 소공으로 일한 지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같이 일하는 대리님께, 대리님이 지금 앞에 앉아 있거든요. 근데 얼굴 나오는 게 싫으시다고 손이, 네, 대리님이 앞에 계세요. 그래서 제가 어떤 부동산을 선택해서 들어왔는지 궁금해서 그 경험담을 조금 여쭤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laughs> 대리님이 지금 경력이 얼마나 됐죠?
저 이 년 차 같아요.
이 년 차. 근데 이 년 차인데 저랑 이제 같이 근무를 한 지 몇 개월 안 됐잖아요.
맞아요. 두 달 반?
어, 두 달 반 정도.
네.
근데 두 달 반 전에는 취업을 하려고 부동산을 찾아다니는 소공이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공인중개사로서 어떤 기준으로 부동산을 찾았는지.
제일 먼저 본 건 일단 집 가까운 데로 먼저 줄여놨었어요. 후보를.
음, 첫 번째가 집이 가까운 곳. 근데 그렇게 한 이유라도 있나요?
손님 전화가 오면은 집이 멀면은 발이 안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아, 맞죠.
그래서 바로 튀어나갈 수 있게 솔직히.
이거는 근데 경력이 있는 사람들만 진짜 아는 걸 거예요. 진짜 가만히 우리 집에 있다가도.
맞아요.
어.
주말에도 집에서 쉬다가도 좀 뭔가 할 거 없을 때 가끔 연락이 올 때 가까우면 바로 갈만해요.
응. 맞아, 맞아. 그거를 다음 약속으로 미루자니 광고 올린 시간과 비용이 아깝고, 올리는 이유가 콜 뜨라고 전화 오라고 올린 건데, 막 그 첫 번째가 제일 우선순위가 위치였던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두 번째는 좀 두루두루 하는 부동산을 찾았었는데 그 두루두루가 뭐 상가나 주택을 두루두루보다는 제가 상가에 그렇게 아직 큰 꿈이 없어서 주택을 뭐 신축이나 구옥이나 빌라나 이렇게 다 두루두루 하는 부동산을 찾았어요.
음, 음, 음. 그 신축, 구축 막 이런 거 다 두루두루 하는데 찾은 이유가 뭐예요?
여기 오기 전에 딱 신축을 했었는데 좀 제한이 있더라고요.
음. 음.
보이는 것도 한정적이고 손님이나 뭐 그런 경험도 한정적이어서 구옥도 경험하면 등기 보는 것도 다양해지고 손님도 다양하게 오고 그래서 구옥이랑 신축이랑 같이 찾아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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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축이 중개보수가 훨씬 세잖아요.
맞아요. 하지만 이 시기에 신축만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는 시기죠. 막 전세 사기 때문에 아예 신축은 빼고 보시는 손님들도 있어서
음. 음. 그러면 만약에 우리는 물건을 다양하게 다 하잖아요. 아파트, 빌라, 뭐 상가, 통매매 같은 거 이런 것도 우선 다루잖아요. 근데 그냥 주택만 하는 부동산이었어도 들어갔을 것 같아요? 딱 주택만 해. 그런 부동산 있잖아요.
할 생각도 없었으면은 조금 고민을 해봤을 것 같아요.
음.
경험이 없어서 도전이 조금 고민해본다 요 소장님이시면은 괜찮았는데 아예 나 하기 싫어 아예 안 해.
음, 음,
너도 하지 마. 요거는 조금 고민해 봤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중개 물건이 어떤 거인지 보다는 연식이 오래된 거, 뭐 신축 이런 거가 중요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잖아요. 다양하게 신축이랑 구축이랑 또 다루는 방법도 좀 조금씩 다르고, 구축 같은 경우에는 걸려있는 것도 많아가지고 신경 쓸 것도 많은데 신축이 조금 더 수월하긴 하죠. 그리고 세 번째,
그래도 아무래도 사무실에서 오래 볼 사람들이니까 연령대.
음, 젊은
맞아요. 저는 젊은 게 선호를 해서 그냥 제, 맞아요.
소장님이 젊은 게?
소장님부터 그냥 그 나이대가 젊은 분위기를 찾았어요.
음.
그냥 제 취향이에요.
음. 근데 젊으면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그쵸. 경력이나 뭐 그것도 조금 예민한데 <laughs> 제가 경력이 있었으면은 그걸 별로 안 중요하게 봤을 거예요.
응, 응. 응, 응. 음.
뭐 나만 일을 열심히 하면 되니까.
음.
근데 제가 부족한 걸 알아서 이 일이 배우려고 사무실 들어오면 안 된다고는 하는데 제가 부족한 걸 알아서 누구 귀동냥이라도 해야 되니까 소장님 경력이 저한테는 필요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좀 어려운 게 나이대가 젊은 부동산인데 경력이 있는 부동산을 찾으면 쉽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너무 어렵죠.
음, 보통 경력이 있으면 요 앞에 이제 요런 부동산들, 뭐 경력 한 십 년, 십육 년 이렇게 된 부동산들이면 연령대가 거의 할버님, 어, 아버님이나 이제 할아버님 정도의 그 연령대가 많아가지고.
맞아요. 아빠.
근데 그런 데는 아예 생각도 안 했어요?
한 번 면접은 본 적이 있었어요.
어땠어요?
한 오 분 봤나?
음.
그 사무실에서 오래 못 있을 것 같았어요. 그냥 제가 계속 불편해 있을 것 같았어요.
음.
그분들은 확고한 방식이 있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을 하든 바꾸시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안 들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근데 뭐 그 방법이 맞으면은 괜찮은데 같이 어우러지고 싶은 부동산을 찾고 싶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기에는 저와 비슷한 나이대면은 좀 트렌드에 맞춰서도 한번 바꿔보고 찾아보고 이래서 젊은 부동산을 찾았습니다.
음, 음. 그 젊음의 기준이 애매모호하잖아요. 왜냐면 상대적이잖아요.
맞아. <laughs>
육십 살이 젊을 수도 있고 오십 살이 젊을 수도 있고.
맞아요.
그러면 그 연령대가 소장님이 오십 대였다.
맞아.
근데 내가 오십 대였어. 아, 부동산 이름 네, 부동산에 왔는데 내가 소장이 오십 대였다. 그럼 어땠을 것 같아요?
오십 대인데 막 컴퓨터 잘하고.
난 또 컴퓨터는 잘하죠. 검색은 잘해요.
아, 검색은 <laughs> 오십 대 안 갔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오십 대 안 갔을 것 같아요? 뭐 취향이니까.
맞아요. 그냥 취향이에요, 이건.
응, 응, 그치.
남들 회사 고르듯이 저도 그냥 취향이에요.
응, 응, 응. 응. 그러면 사십 대였다.
사십 대 괜찮아요.
괜찮. 아, 삼, 사십 대 정도는 괜찮.
맞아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젊은 부동산은 알 찍는 그 신축만 경험을 해봐서 알잖아요.
맞아요.
신축이 많고 또 내가 저번에 한번 보고 대리님한테 보여줬었는데 유튜브에 막 젊은 부동산 따라잡는 영상들 그 희화해가지고 한 거긴 한데 그런 젊은 부동산 많잖아요. 이거 뭐 이나 뭐 이런 느낌이죠.
응,
그런 부동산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응, 응. 맞아요.
젊은 부동산은. 근데 이게 찾기가 어렵잖아요.
어, 그쵸. 없어요, 잘. 그래서 오래 걸렸어요. 취업 시, <laughs> 취준이.
아, 근데 이거는 대리님이 경력이 그래도 좀 있는 상태에서 부동산을 찾으니까 구별이 가능했잖아요. 면접을 보고 아, 이 소장이 경력이 있구나, 젊어도 일을 좀 했구나를 알 수 있는데 자격증을 처음 딴 사람은 모르잖아요.
몰라요.
그럼 어떡해요? 나도 그래서 해줄 말이 없더라고. 나는 알아. 나는 이게 괜찮은 부동산인지 아닌지 나는 아는데 대화를 해보면 대리님도 이제는 좀 아는 거잖아요. 대화를 해보면 이게 진짜 괜찮은 부동산인지 아닌지를. 근데 내가 그걸 댓글을 달아주려고 하다 보니까 나는 이걸 말로 풀기가 너무 힘들겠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대리님한테 물어보는 거죠. 이게 우린 알잖아. 거기, 거기 부동산 같은 데는 안 들어가는 게 좋다 이걸 아는데, 근데 이제 처음 요번 연도에 자격증을 합격을 해서 취득해가지고 이제 취업하려고 하는 분들은 모르니까 그 기준을 자꾸 묻더라고.
근데 이 직업 장점이 회사처럼 막 얽매이진 않잖아요.
응.
그만두고 싶어 하면 그만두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그쵸.
그럼 그 장점 살려서 여러 개 다녀보면 <laughs> 되지 않을까.
그냥 들어가 봐라.
맞아요.
어, 맞아.
또 직업의 장점이에요, 그게.
나 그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내가 생각보다 여러 명 있는 회사에 맞을 수도 있고, 저희처럼 두 명 있는 회사에 맞을 수도 있어서.
응. 근데 이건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데, 그 취업하기 전부터 이제 걱정이 많으신 거는 이제 공감이 가고 이해도 되는데, 사실 이게 부딪혀봐야 이, 이 부동산이 나랑 맞는지 아닌지를 정확히 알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대리님도 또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뭘 더 챙겨주냐 마냐 막 이런 걸 하나하나 따지기보다는 면접도 많이 보고 대화를 했을 때 그 면접을 본 분이 조금 호감으로 다가왔다면 취업했다가 그만두는 것도 사실 쉬우니까 나랑 안 맞는다 싶으면 그냥 또 다른 곳으로 이직을 또 해보시고, 그러면서 경험치가 쌓이면서 아, 이곳이 괜찮은 곳이구나, 나한테 맞는 곳이구나 아니구나를 판단하기 쉬워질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는 게 그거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음.
그냥 취업해봐라. 안 좋든 뭐든 뭐, 뭐 하나하나 따지는 것보다 우선은 해보는 게 맞다.
맞아.
음. 네 번째.
약간 팁으로 그 부동산 광고 보기.
음. 아, 맞아. 이거 저번에 얘기해줬어요.
<laughs> 맞아요.
응, 응, 맞아. 나는.
광고 보기.
응,
저는 딱 그 공고 봤을 때 일단 지역으로 한번 추리면 쫙 나와요.
응. 응, 응, 응.
그리고서 아 뭔가 어투와 말투가 내 스타일이다 하면은 그 부동산 광고를 막 찾아봐요.
응, 응, 응.
네이버 직방 다방 다 찾아봐. <laughs> 그거 안 보이면은 그냥 오래된 부동산이어서 단골 손님 많아서 광고 아- 없는 데고 그럼 일단 제가 찾는 데가 아니어서 일단 걸러.
응. 응, 응. 맞아, 맞아.
광고 스타일이 어 좀 괜찮다.
응, 응.
내가 열심히 일할 것 같다 하면은 한번 도전해봐.
응, 응. 응, 응. 맞아. 이거 또 꿀팁이었어요.
응.
왜냐면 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그래서 이것도 좀 그, 그런 느낌 아니야? 그 요번에 들어오시는 분 막 네이버도 많이 찾아봤다고 했잖아요.
음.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좀 꼼꼼하게 좀 찾아보고 어떻게 운영하는지 보고 광고도 중요하니까. 또 있나요?
아, 그거 있었다. 이런 부동산은 가지 마라.
어,
대리님 생각할 때 이런 부동산은 그냥 걸러라.
생각보다 이 직업이 좀 무섭더라고요.
응. 응, 응.
회사면 시말서를 쓰면 되는데 우리는 <laughs> 책임이란 게 공부한 거 날리고 돈을 내.
응, 응. 아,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불법은 피해야죠. 생각보다 자격증 대여가 많고 위험한 중개가 많아서 뭐 법인을 가든 어디든 가든 괜찮은데 불법은 피해보자.
응. 응.
전세 사기 할 것 같은 부동산은 피해보자.
응, 응. 음. 전세 사기 할 것 같은 부동산인지 아닌지를 모르잖아요.
그럼 내 가족한테 소개해줄 수 있는 집만 해야 하는데 <laughs> 내 가족한테 이 집 해줄 수 있나?
어. 음. 근데 대리님 그렇게 <laughs> 하고 있어요, 중개?
<laughs> 스트레스 받아.
아, 그거 얘기해보자. 이거 중요할 것 같아. 비율제.
아,
비율제가 이게 합당한 건지 아닌 건지에 대해서 되게 말이 많고, 기본급이 뭐 도대체 얼마가 많은 건지 얼마가 적은 건지, 뭐 근무 시간이 이러면 합당한 건지를 진짜 많이 묻더라고요. 그런 것도. 응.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기본급이 우선 없어. 대리님은 지금 저랑 기본급 없이 일을 하고 있죠. 비율제로. 기본급 없이 오 대 오. 이게 내 생각에는 평균 같은데 대리님의 평균은 어때요?
오 대 오.
기본급 없이 오 대 오가 평균.
맞아요.
그럼 기본급 없이 육 대 사.
육 대 사.
내가 육십, 대리님이 사십.
왜? 왜요?
어,
이것도 얘기해주지 않나, 면접 때? 평균에 못 미치니까 그냥 가고 싶은 사람은 가라.
음, 음. 근데 그때 분명 대리님 뭐라고 했냐면 육 대 사 간다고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평균이 못 미치는데 여기가 마음에 들어서 괜찮다.
응. 응, 아, 여기였으면 그때 내가 만약에 대리님한테 기본급 없이 육 대 사를 얘기했으면 취업을 했을 거냐 이렇게 물었더니 했을 거래요.
응.
그래서 내가 아, 비율을 다시 말해.
여기
<laughs> 그랬더니 혹시 이거 몰래카메라냐고, 비율 다시 협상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만든 거냐고.
맞아.
하여튼 그랬는데 육 대 사면 한 번 더 생각해봐라. 그치만 그 소장님한테 배우고 싶으면 어, 괜찮다.
맞아요.
경험해봐도.
원래 맞아요. 부동산 일은 배우는 데가 아니잖아요.
근데 경험을 쌓아야 되긴 하죠.
맞아요. 이 경험도 근데 제 경험을 쌓자고 누구 경험을 빼앗을 수도 없고 누구 시간을 들여주는 건데 이것도 소장님은 저에게 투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응. 응, 응. 그쵸. 응, 응. 그쵸.
그 정도 비율의 일을 아깝지 않죠, 솔직히.
그건 맞죠. 응. 근데 이런 경우 있잖아요. 너 알아서 해라 하는 부동산도 있잖아요.
오 대오 해야지.
아, 그런 느낌이면 오 대 오.
맞아요.
그러면 육 대 사. 당장 달려와야겠죠? <laughs> 제가 이 눈빛이 <laughs> 이런 경우 있잖아요.
맞아.
소장님도 경험 없이 오픈을 하는 경우 있잖아요. 경력이 없는데 경력이 있는 실장을 갖다 앉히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오픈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데에 들어갔어. 그럼 그런 데는 진짜 진돗개처럼 지키잖아요. 경력이 있는 실장이 지키거든요.
그럴 때 비율은 어느 정도 적당한 것 같아요?
경력 있는 실장님이 앉아 있는 거?
어.
아, 경력 있는 실장님 입장이 안 됐어. <laughs> 감정이입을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 안 됐어.
<laughs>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 다음. 이제 기본급 없는 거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기본급이 있어. 근데 보통 기본급이 그때 우리가 대화를 나눴을 때 내가 생각하는 보통 기본급 뭐 그 시간대 이게 아니고 그냥 딱 그 기름값 정도의 그걸 주잖아요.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기본급. 그 대신 기본급이 있으면 매물 작업을 해야 되는 개수 정도가 정해져 있거나 근무 시간이 보통 정해져 있잖아요. 그랬을 때 비율. 근데 나는 한 그 기본급이 한 오십에서 팔십 사이라고 생각을 했고 많으면 백만 원. 근데 그 정도까지 올라가면 난 비율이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대리님 기준은 어때요? 대리님이 좀 면접도 보고 얘기도 듣고 했을 때의 기준.
백만 원에 딱 그 팔 대 이, 칠 대 삼? 요게 조금 노멀한 것 같아요.
음. 근데 백만 원에 내 생각에는 팔, 백만 원에 나한테 삼십 퍼센트를 준다고 하면 나는 개공도 많이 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쵸?
왜냐면 그 사람이 계약을 하나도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고 그냥 기본급이 있으니까 나와서 앉아서 밥 먹고 퇴근할 수도 있는 게 부동산 일이잖아요.
맞아요.
영업이니까. 내가 일을 안 만들면 일이 안 일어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개공 입장에, 나 개공 입장이니까 그거를 그렇게 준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데 경력이 있는 사람한테는 줄 수 있겠지만 경력 있는 사람들은 그런 짓을 하지 않겠죠. 그런 곳에 들어가지 않겠지.
맞지.
왜냐면 자신이 있으니까. 중개보수를 내가 가져가는 게 이득이니까. 그럼 생각해봐요. 기본급 백에 칠 대 삼이야.
그러네.
그럼 내가 삼십 퍼센트 먹어. 근데 경력 있는 사람도 많이 받아야 육십 퍼센트다? 기본급 없이? 그러면 삼십 퍼센트 정도면 난 개공이 신입한테 많이 주는 것 같아. 근데 난 진짜 그런 부동산을 못 봤거든요. 봤어요?
카페, 카페에서 글.
아, 카페에서 그래. 이렇게 네이버 검색이나 이런 인터넷 카더라의 정보는 위험합니다. 이렇게. <laughs> 정말 위험합니다.
카페에서 글로, 아, 그렇게 받는다 해서.
근데 그런 데 있으면 나는 내가 직원이었으면 그 내가 조금 영업에 조금 딸린다고 생각하는데 부동산 하고 싶은 사람이었으면 난 그런 데 갔을 것 같긴 하다. 삼십 퍼센트를 준다고 하면 한번 가보세요. 한번 취업해보세요.
진짜 크다.
그쵸? 한번 가보세요. 그런데 면접 봐서 있다 하면 혹시 알아요? 날개 없는 천사의 개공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근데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맞아요.
에, 뭔가 그렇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진짜로 경험이 없어서 그렇게 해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매물 작업을 진짜 빡세게 뭐 하, 하루에 이삼십 개씩 사진 찍어 오라고 한다던가, 신축을 돌리려고 잠깐 고용을 했다던가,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아니면 미팅하는 사람이 뭐 따로 있, 있다던가, 그 사람은 매물 작업만 하고.
맞아. 진짜 사무실 지키는 것 같아.
어, 그러면 칠 대 삼에서 손님 보수는 다른 사람이 가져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매물지 보수, 보수에서 삼십 퍼센트니까 이십오 퍼센트도 안 되는 거잖아요. 총 매물지 보수에서. 그러니까 뭔가 이유가 있, 있을 거다. 근데도 한번 들어가 볼 만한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맞아요. 약간 이 일을 하고 싶은데 영업은 별로 안 하고 싶고 사무직 느낌으로 하고 싶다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그치. 대리님 생각할 때는 기본급이 있을 거면 백 정도는 있어야 된다. 근데 나 백 주는 부동산을 내가 면접 본 적이 없거든요. 이게 또 라떼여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나는 못 찾았어요. 뭐 나는 기본급 있는 부동산을 가본 적도 없지만 기본급 준다고 한 내가 많이 들은 게 육십, 팔십? 공인중개사 친구들이나 이제 지금은 개업한 사람들한테 들었을 때도 기본급이 육십, 팔십? 비율은 구 대 일, 십 퍼센트.
응?
아니면 내가 말했잖아요. 그때 그 친구는 스타벅스 맞췄는데도 아무것도 못 받았다고.
아, 받았다.
매물지 보수도 못 받고 손님지 보수도 못 받았는데 그 이유가 매물도 워킹으로 들어온 소장님 거였고 손님도 그 전화 콜로 떴던 건데 브리핑이나 이런 미팅은 직접 했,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본급이 있어가지고 그때 그 친구 기본급이 팔십이었는가 그랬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밥 한 끼 사준 걸로 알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안 줬냐고 물어봤는데 그때 안 줬다고 해가지고. 입장 바꿔 생각하면 사실 그 직원의 계약이 이루어져야 돈을 버는 게 개공인데 돈을 못 버는 상황에서 기본급만 나가고 그 사람이 왔다 갔다 그냥 사무실만 지키고 있으면 사실 그 돈도 아깝다고 생각해서 어떤 계약이 나왔을 때 챙겨주거나 이러는 게 사실 사람 심리가 초반에는 좋은 마음으로 드렸을 수 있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나도 소공 때는 기본급 없는 데서 그냥 빡세게 일했던 것 같아.
맞아요.
차라리 그러면 안 일해지지도 않고.
맞아요.
음 없죠 이제.
네.
한마디 마지막으로 대리님 얼굴 나와도 돼요?
아니요.
<laughs>
오백 명 될 때.
어! 우리 금방 금방 오면 될 수 있어요. <laughs>
오백 명 되면 돈 들어와요?
아니요.
아, 그럼 돈 들어올 때.
그런 그런 거를 바라면 이걸 하면 <laughs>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얘기가 다 끝나서 이런 거 잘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